지금 뭐 기사에서 드러난 내용만 볼 때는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laughs> 지금 그 정도 선에서 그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자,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국토부 집값 급등 남탓에 한국은행 드디어 부동산 정책 실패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자, 한은은요, 국토부의 유동성 탓에 대해 반박을 했는데 저금리는 상당 기간 계속된 것이고 부동산은 수급 정책의 영향을 받아서 문제가 생긴 것이다. 국토부와 통화당국 간에 잇단 마찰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은 정부 정책 조율 기능을 상실해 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부 내부에서는 주무부처인 교토교통부와, 아, 국토교통부와 기획재정부 간에 자중지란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정책과 부동산 관련 금융정책 간 이견을 보이며 내부적으로 갈등이 증폭이 되고 있는데요. 국토부는 지금까지 각종 부동산 대책 자료를 생산할 때 시장 동향에 대해 초저금리 및 풍부한 시중 유동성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이 같은 상황이 집값 혹은 전세값을 올리는 여건을 조성했다는 전제를 늘 다뤄왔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이번 한국은행 총재님께서 전날 물가안정 목표 상향 운영 상황 긴장 간담회에서 저금리가 전세가격에 영향을 주긴 하지만 그게 주요 요인이란 할 수 없을 것으로 본다. 아무래도 최근에 전세가격 상승은 전세시장 수급 불균형에 대한 우려가 확산된 데 더 크게 기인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라고 밝히셨습니다. 특히 저금리 기조가 상당 기간 유지돼 왔다는 점을 근거로 들었는데요. 결국 수급 불균형을 이야기한 정책이 전세 대란의 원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최근 전세가격 상승은 유월 이후, 유월 이후부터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정부 정책과 수급 불균형 등이 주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에 반해서 국토부는요, 통화당국과의 마찰 이전에도 부동산 금융을 관장하는 기재부나 금융위원회에서 불만이 적지 않았습니다. 가계대출 관리, 특히 신용대출을 통한 주택 구입에 대한 규제 등에 대해 너무 늦게 반응했다라는 논리를 펼쳐왔는데요. 이에 대해 기재부는 발끈한 상황입니다. 국토부의 유동성 핑계와 금융정책에 대한 불만이 매우 지엽적이고 부적절하다라는 표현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 상황에 시장에서는 정부가 정책 조율 기능도 상실하고 집값 상승에 대한 해법을 포기한 상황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 지금 남탓, 니 탓, 니 탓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드디어 할, 칼자루 다 뽑아냈으니 할 거 없으니까 결국 책임 떠넘기기 형태로 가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으로도 비춰질 것 같은데요. 더 이상 뚜렷한 해결 방안이 없다라는 의미로 해석해도 될 것 같은지.
그러니까 그건 뭐 해결 방안이 아니라 이런 거죠. 이제 전쟁에서 전쟁을 하고 있어요.
음.
특히 이제 작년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랬단 말이에요.
음.
대국민 담화에서 부동산 문제만큼은 자신 있다라고 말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근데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의 모습이 그 자신 있는 상황은 아니죠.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패전을 한 거예요.
음.
네, 지금 패전을 하고 있는 중이야. 패색이 짙어.
음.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전쟁에 이 장수들을 보냈을 거 아니에요.
네.
야, 국토부 장수, 기재부 장수, 한국은행 장수.
그렇죠. 그렇죠.
자, 말을 줄 터이니 가서 적의 목을 치고 오너라.
음. 음.
그래서 해놨는데 다 졌어. 아씨, 이쪽 진영도 지고 이쪽 진영 다 졌어.
음.
그런데 지금 그런 거죠. 아, 네가 임마 그때 이랬어야지.
음.
아니야, <laughs> 네가 이랬어야지. 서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국토부는 아, 이 새끼 네가 그때 안 도와줬잖아. 지금 한은에서는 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제까지 니들한테 정권을 어? 어 위해서 그렇게 힘을 줘서 다 했지만 니들이 이거 잘못한 거야. 이때 왜 했어? 어, 지금 이제 서로 잘못한 부분들 뭐가 문제냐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게 발전적인 싸움이냐?
음. 음.
우리 어떻게 뭐 해보자. 이걸로 원인 우리가 이 제대로 정책을 펴지 못한 것, 우리가 패전한 패색이 짙어진 이유는 이런 이런 부분이 문제인 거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인식을 같이 하고 좋은 방향을 찾기보다는 지금 뭐 기사에서 드러난 내용만 볼 때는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laughs> 지금 그 정도 선에서 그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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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보, 음, 보고 있으면 안타깝습니다.
원인 파악이 잘못됐지.
서로 힘을 합쳐서 뭔가 큰 적을 맞서서 뭔가 같이 유기적인 협의를 잘 맞춰 나가도 힘든 와중에 지금 갈 때까지 간 <laughs> 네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예.
갈 때까지 간 상황에 이러한 부분들이 음, 제삼자 국민의 관점에서 볼 때는 좀 어우, 안 좋아 보여요. 네, 이런 부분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년에는 네, 활기차게 좀 잘 해보셔서 경제 상황이 큰 변곡점을 이루게 될 것 같은 상황이에요. 코로나 시기가 이제 어떻게 종결되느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싸우지 마시고 네, 잘 손 잡으셔서 대한민국이라는 같은 목표를 위해 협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한국은행이 참다 참다 한마디 한 거야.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얼마 전에 나왔던 대책에도 그랬거든요.
그렇지.
지금 전세 가격의 문제는 어? 우리 별별수다 할 때도 얘기했잖아. 전세 가격의 문제는 지나치게 누적되어 있는 저금리가 원인이다.
그렇죠.
야, 저금리가 씨, 지금 그 몇 달만 저금리였냐? 계속 저금리였잖아. 근데 우리 그래프만 딱 보더라도 임대차 입법 통과되고 나서 임대차 보호법 개정되고 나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게 그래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딱 보였잖아요.
음.
그 상황에서 상황을 판단할 때도 저금리가 문제다 하니까 한은은 화가 나는 거지. 야, 금리 문제가 아니라 니들이 그게 한 게 직접적인 문제지. 왜 여기에서 뜨, 뜬금없이 금리를 갖고 와서 우리 탓을 하냐.
음.
그런 거 아니야.
맞아요.
네?
네.
국토부도 알면서 니들도 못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건 <laughs> 좀 그래.
얘기가 더 나가면 이제 <laughs>
어, 한은이 참다 참다 한마디 한 것 같아. 내가 볼 때.
음. 그러니까.
자, 그래서 내년에 두 분의 역할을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내년에 더블통일 것 같은데?
아, 그럴까?
어, 왜냐하면 국토부 수장님께서도 또 이제 꼼꼼 그런 분이 또 오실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또, 아하.
뭐 들-, 얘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 같아요.
큰일이다.
네.